사랑스런 자갈치 아지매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지속되면서 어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또다시 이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참 걱정이 많은데요. 지난달부터 본격화한 사 차 대유행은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에도 좀채 가라앉지 않고 있지요. 부산도 세 자릿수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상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 대한가정의학회 코로나십구 비상대책위원 동아대학교 병원 한성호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신규 확진자 매일매일 저희가 체크를 하고 있는데 백삼십칠 명, 이게 좀처럼 안 주네요. 코로나십구 상황 전, 진단해 주실까요?
예, 백 명이 넘는 확진자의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어, 부산에서는 총 그 백삼십칠 명이 확진됐고, 확진자 중에 기존 확진자와 접촉해서 감염된, 어, 경우가 지금 굉장히 많은 걸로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음.
스물세 명이 감염 경로가 불분명하고 한 명은 해외 입국자입니다. 특히 이제 해운대구에서 스물아홉 명의 확진자가 나왔는데, 이제 모 상가에 있는 실내 체육시설에서 확진자가, 어, 다, 이, 그, 증가됐습니다.
네. 음.
이게 이제 수영 관련 시설입니다.
네네.
이제 수영 어쩔 수 없이 수영하시는 분들이 운동할 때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 수영장에서 대규모의 확진자가 발생돼서 지금 해운대구가 비상의, 어, 상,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어, 이제 문제는 이 부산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계속 이렇게 연일 세 자릿수 기록하면서 이 병상 부족에 대한 걱정이 커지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이게 제일 큰 문제인데요. 이제 십구 일 날 기준, 어, 일반 병상이 사백 개 중에 삼백칠십삼 개의 병상이 사용 중이기 때문에 거의 가동률이 구십삼 퍼센트가 넘습니다.
예, 예.
어, 지금 이제 스물일곱 병상도 지금 이, 삼 일 내로, 이, 이 추세로 가면 일, 이 주 내로 거의 대부분 다 찰 것이라고 예정이 돼서 이런 것, 이런 그 상황이라 이십삼 일 추가로, 어, 오십육 개 일반 병상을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을 해서, 어, 확보할 계획인데요.
예, 예. 음.
문제는 이 감염병 전담병원을 계속 확대하기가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확대하려면 이 기준에 맞게 병원들도 준비를 하고 필요한 경우 리모델링을 하거나 또는 어떤 준비를 하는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무작정 이런 일반 병상들을 이렇게 확대하기는 한계가 있다.
예, 예. 음. 네네.
그래서 또 뭐 특단의 어떤 대책이 마련되지 않으면 이런 부분들이, 어, 해결되지 않을 거라 전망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 병상하고 우리가 생활치료센터를 좀 구별해야 되는데 어쨌든 생활치료센터에 들어가기보다는 일반 병상에 들어가는 분들은 조금 더 중증이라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일반 그 생활치료센터는 흔히 말해서 그냥 격리와 그 조절을 위해서 이제 증상이 거의 없는 분들 또는 아주 경증인 분들이 계신 거고, 일반 병상은 어, 뭐 폐렴이라든지 중위중증까지는 아니지만 실제로 증상이 있어서 어, 입원을 하는 그런 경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 예. 음. 음. 예, 예.
이제 이런 일반 병상의 숫자가 부족하게 되면 이전에 그 생활치료센터에서 폐렴 증상이 있었는데 어, 일반 병상으로 빨리 옮기지 못해서 안타까운 경우를 당하는 경우도 있는 그런 보도가
음.
네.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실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병상 확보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네. 사십 대 이하에 대한 이제 십 부제 예약 바로 어제 목요일 어 이제 여섯 시로 종료가 됐는데 요 예약 기회를 아우 나 내가 뒷번호 뭐 군데 다시 못했어, 뭐 예약을 놓쳤어 이런 분들 아직 추가 기회가 주어지죠? 어떻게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어, 추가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이 방법은 어, 첫날은 삼십육 세에서 사십구 세와 십팔 세, 삼십오 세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하루씩 배정을 하고 그 다음 날에는 이 모두 전체를 대상으로 예약 기회를 부여하는데요. 어, 어제 오후 여덟 시부터 오늘 오후 여섯 시까지는 만 삼십육 세에서 사십구 세, 칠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팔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출생자가 추가로 예약할 수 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내일 이십, 오늘 저녁 여덟 시부터 내일 저녁 여섯 시까지는 십팔 세에서 삼십오 세, 팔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출생자가 예약할 수 있습니다.
음.
어, 다음 날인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부터, 어, 어, 오후, 다음 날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까지는 전체를 대상으로 한 번 더 예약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어, 기존의 그 사전 예약 시스템을 통해서 간단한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친 뒤에 원하는 날짜, 시간, 의료기관을 선택하면 돼서 가급적 이 시간에 맞추어서 그 대상자들이 꼭 이 접종 기회를 놓치지 않게 꼭 확인하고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십 대 이하들은 워낙에 이런 정보에도 빠르고 기기 조작도 잘하니까 제가 또 접종센터 이제 주사 저도 맞으러 가보니까 아주 젊은 분들이 너무 많이 와 계시더라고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본인도 잘 챙기지만 가족은 말할 것도 없고 주변의 이웃들도 혹시 또 요런 데 소외돼 있는 분들 계신지 한번 살펴보시고 안내를 또 같이 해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예.
예, 좋습니다.
네. 근데 이제 최근에 모더나 백신 공급 차질로 접종 간격이 이제 사 주로 통일됐다가 육 주로 다시 늘어나서 이 접종 일자가 늦게 되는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사이에서 잔여 백신 활용해가지고 빨리 접종하려는 분들도 많아졌다 하더라고요.
음.
예, 맞습니다. 이제 십칠 일부터 기존의 그 아스트라제네카 잔여 백신에 대해서 오십 대 이상의 사-, 사람에게만 그 추가 접종을, 그러니까 잔여 백신 접종을 하게 했는데 삼십 대 이상 오십 대 미만의 연령층도 접종할 수 있도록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네. 음. 네네.
근데 의외로 오십 대 이상이 권고사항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해서 삼십 대 이상의 그 젊은 층이 의외로
많이 맞았대요.
음.
예, 많이 맞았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잔여 백신을 소진하는 데 대해서는 뭐 의미, 의미가 있다고 볼 수는 있지만 이제 이 부분이 또 논란이 됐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여러 가지 이제 그 객관적인 자료 때문에 오십 대 이상에만 접종하게 된 아스트라제네카의 권고 사항에서 이런 그 잔여 백신 소진을 위해서 삼십 대 미만, 오십 대 미만의 그 젊은 층도 맞게 한다는 것은 원칙에서 벗어나지 않느냐라는 그 전문가 집단의 좀 우려도 있었거든요.
예, 예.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젊은 층에 그 백신을 늦게 맞는다라는 불안 심리를, 어, 활용해서 좀 자극해서 그런 부분이 아니냐라는 우려를 많이 했고, 이제 뭐 당연히 이제 접종단에서는 접종할 수 있는 다양한 백신을 맞을 수 있는 기회만 제공했다라고 했지만 혹시나 또 뭐 만에 하나 없어야 되겠고 실제로는, 어, 발생이 적지만 심각한 부작용이
네, 네.
음.
발생하게 되면 이런 책임에 대한 부분도 좀 그 정부 당국이 가질 수 있다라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어제 이제 기사가 단독으로 떴는데 백신 이 차 접종자 같은 경우에는 저녁 시간에 네 명까지 모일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수도권이 지금 굉장히 엄중한 상황에서 이제 수도권은 아홉 시까지 영업인데, 어, 수도권 백신 이 차 접종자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부터 저녁 시간에 네 명까지 모일 수 있게 된다.
예. 음. 예.
그러면은 뭐 부산도 사 단계 비슷하니까 그렇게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요 정책에 대해서 요 이게 진짜 실제로 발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예.
근데 뭐 단독으로 뜨긴 했는데 이거 뭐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예. 예. 어, 어제 뭐 저도 짧은 단신을 봤습니다.
네네.
어, 수도권의 경우에는 아마 추석 연휴까지 포함해서 거의 사 주의 사 단계의 기간을 계속 연장하는 그런 게 예측되고 있는데요.
예.
근데 문제는 이제 접종 완료자들을 하-, 포함해서 이제 네 명까지는 어, 저녁에 사적 모임을 허용한다라는 백신 인센티브를 고민하고 있다는 보도를 접했습니다.
음. 네네. 음.
근데 뭐 현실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이제 사 단계를 지속되면서, 어, 너무나 이런 그 소상공인들이 힘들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어, 백신을 맞지 않은 젊은 층에서의 그 확진자 수가 확산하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
예, 예. 네네.
그렇다면 접종을 완료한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확률이 적기 때문에 이런, 어, 접종 완료자에 대해서만 네 명까지 그, 어, 확대하는 방안은 나름대로의 어떤 그 합리적인 방안이라고 생각은 되고, 대신에 접종이 완료가 됐더라도 돌파 감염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무조건 아 이거는 접종이 완료됐기 때문에 또, 어, 괜찮다, 안심할 수 있다라는 것들로 또 연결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은 좀, 어, 조심스럽게 확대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네네. 음. 예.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우세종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를 했는데 요게 감염자 재생산 지수가 뭐 코로나 기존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 점 오 배 이상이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돌파 감염에 대한 걱정을 좀 더 이렇게 좀 세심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맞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그 고민이 큰 거죠.
네.
지금 이 사 단계를 지금 굉장히 오랜 기간 지속됐고 특히 수도권은 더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계속했을 때는 경제적으로나 또는 사, 뭐 사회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불안한 상태입니다.
그랬죠. 음.
근데 이런 것들을 조금은 완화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주장들이 있고요. 그래서 가장 어떤, 어, 가장 힘들지만 백신 완료, 완료자만 좀 사 단계에서 네 명까지 허용하자라는 복안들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백신을 이 차까지 접종을 해도 항체가 생기는데 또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백신 이 차 접종하신 분들 지금 계세요.
예.
저희도 일 차 접종은 좀 마쳤는데, 그러니까 이 차 접종 마치신 분들은 뭐 어느 정도나 있어야지 좀 항체가 제대로 형성됐다라고, 어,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일반적으로는 항체가 이제 충분하다고 표현할 때는 이 주가 지나야 되고요.
음.
그리고 보통 사 주가 지나야지 가장 최고치에 이르게 됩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접종 완료자라고 표현하는, 어, 이 표현은 추가 접종을 한, 다시 말해서 접종을 이 차까지 한 상태에서 이 주가 지난 상태를 접종 완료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좀 일찍 맞으셨잖아요.
네.
아스트라제네카 이 차까지.
예, 예, 예. 예.
그러면 교수님은 좀 부스터샷 뭐 이런 거 맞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아직 좀 논란이 있습니다.
예.
부스터샷에 대해서 선진국의 연구에 의하면 확실히 그 항체가 면역이 높아지는 것은 확인이 됐습니다.
음.
그렇지만 이제 부스터샷이, 어, 어떤 백신에 어떤 부스터샷을 놓고 하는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연구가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부스터샷이 꼭 필요하다라고는 아직까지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음. 예, 예. 음.
특히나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 부스터샷을 만약에, 어, 전 세계적으로만 이루어진다면 개발도상국은 아예 접종을
음.
음.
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이루어서 전 세계적인 더 큰 패닉에 이를 수도 있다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그렇겠죠.
네.
더블유에이치오도 굉장히 지금 반대하고 있는데 이제
음.
그렇죠.
뭐 선진국들은 벌써 뭐 부스터샷 놓겠다 다음 주부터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오니까 음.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대한가정의학회 코로나십구 비상대책위원 동아대학교 병원 한성호 교수였습니다.